어, 고난하면은 어, 그 인생에 있어서의 고난을 경험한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더욱더 잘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사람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고난, 그러니까 대부분의 성경에 있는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듬어 가셨고 인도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아는 사람들, 또 고난의 긴 터널을 통과하고 있거나 이미 통과한 사람들은 말씀을 보는 자세와 생각이 다르게 됩니다. 어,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어, 그 사도행전 가운데 스데반의 죽음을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생각을 보면은 스데반 집사가 미리 그 죽지 않았으면은 그가 이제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더 많은 일들을 행했을 텐데 죽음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보게 되면은 팔 장부터 볼 수 있는 것은 팔 장 일 절에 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끝으로 흩어지니라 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때까지만 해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것이 땅끝 하면은 그냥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생각했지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한다는 생각은 도무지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들의 생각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믿었다라고 해서 갑자기 뭐 유대교에 있던 전통을 다 버리고 한순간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된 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에 다니다가 갑자기 뭐 변화돼가지고 기독교로 개종한 이런 식이 아니라 그들은 삶에 있어서의 문화권 자체가 그것이었기 때문에 유대교의 전통을 갖고 있었고 그 유대교적인 생각과 관점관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들의 평생을 통해서 수천 년부터 전부터 내려오던 생각 자체는 뭐였냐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선택하시고 함께하시고 오직 그들을 그 선민으로서 선택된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 대해 생각했고, 나머지 이방인들은 사람 취급도 안 하고 그냥 영혼 구원받던, 그러니까 유대인 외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게 되죠. 그 스데반의 순교 사건 자체가 예루살렘 교인에 있었던 수많은 교인들, 이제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그렇게 심한 박해가 있었다라기보다는 간헐적인 박해가 있었는데, 이제는 스데반 이후로 이제 대규모의 박해가 일어나게 되고, 사도들을 제외한 사람들, 뭐 사도들을 해봤자 이제 여기 보면은 열한 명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 사람들은 다 이제 노출된 사람들은 다 이제 흩어지게 됩니다.
어, 세계 곳곳으로 예루살렘을 피해서 이제 흩어지게 되고, 이것 자체가 이런 박해가 없었으면 이들은 결코 예루살렘 떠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사람들끼리 있다가 그냥 그렇게 마무리됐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그 스데반의 박해라고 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신앙인들을 다, 어, 전국 각지로, 세계 각지로 흩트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그 스데반 하면은 스데반이 이제 설교 내용 자체가 칠 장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육 장에는 일곱 지파를 선택하고 선택하고 칠 장부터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증언하면서 이스라엘 역사를 근거로 한 설교를 하게 되죠. 그걸 통해서 예수님이 왜 구세주이고 메시아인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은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역사에 대해서, 신앙과 종교에 대해서 뭐 사도 바울만큼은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의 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의 분량, 역사를 통해서 충분히 그리스도 예수를 발견하고 그분이 메시아 되신다라는 사실을 어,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지적인 능력과 영적인 능력을 소유했던 것이 바로 스데반의 어, 모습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나오게 되고 또 여호수아, 다윗도 나오고 솔로몬도 나오고 모세도 나오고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하기도 쉽지 않을 거예요. 성경 한 장을 통해서 지금 칠 장이라고 하는 그 장수를 통해서 지금 어, 한 팔십 절, 어, 칠 장에 나와 있는 이런 구절들을 통해서 여기 보니까 뭐 장수를 해도 얼마 안 되잖아요. 대부분 칠 장에 나와 있는데 그와 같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를 발견할 수 있을 만큼의 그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 스데반을 어, 그가 이제 설교를 하게 되죠. 설교를 들었을 때에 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 오십사 절에 보니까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그러니까 말씀이 들려졌을 때 누구는 은혜 받고 믿음으로 반응하는데 또 한 사람은 이를 가는 무리가 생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말씀이 빛이거든요. 빛이 심령 가운데 딱 비춰졌을 때에 그 빛을 따라서 움직이고 새 먹고 살아간 사람들이 있고 빛과는 또 전혀 반대 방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들었을 때에 어떤 사람들은 찔려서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있었고 또 한 부류는 또 똑같이 마음에 찔림이 있는데 그 찔림을 통해서 이를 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왜 그랬을까? 말씀 이들이 왜 찔렸을까요? 핵심적인 거는 메시아를 유대인들이 죽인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적인 관점이 있었지만 표면적으로 드러난 것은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죽인 거예요.
그, 그 메시아를 죽였다는 사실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그 인류를 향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궁극적인 틀 가운데 있었던 사람은 마음에 찔림이 있었지만 회개하고 돌아오지만, 그것이 없었던 사람은 아니 창조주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죽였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지금 어, 유대인들이 이걸 받아들이게 되면 민족적인 재앙이죠. 그토록 이천 년 넘게, 이천 년이 뭐예요? 아무튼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언했었던 어, 메시아, 그 메시아를 그들이 죽였다라는 것 자체가 재앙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 메시아, 예수님은 정치적인 지도자이고 또 유대인들을 회복시키고 구원하실 분을 그들이 죽였다라는 사실 자체가 스데반의 말이 성립이 되면은 그들은 어, 도무지 생존의 가능성을 잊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죄로부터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생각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라고 하는 생각에 대해서 바라봤을 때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지금도 메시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끊임없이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예수님을 인정하면은 그들이 메시아를 죽인 게 되고, 이거 자체가 이제 어, 영적인 구원의 문제보다는 이제 육적인 구원으로 맞춰져 있고, 이런 회복 가운데서도 어, 조금씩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납니다. 오십오 절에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이 이와 같은 일들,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이런 설교하고 있을 때에 이거 돌이 날라오겠다 안 날라오겠다 그거 몰랐을까요? 알았을 거예요. 환경 자체가 내가 지금 여기서 예수님 얘기하면 이게 돌을 맞을 상황인지 아닌지 대충 파악이 됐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충만했다라는 것은 성령께서 그의 삶을 이끌어 가신 거야. 그러니까 순교의 역사들, 그러니까 그 순교의 역사를 이제 뭐 중세 시대도 그렇고 써놓은 책들을 보면은 순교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그 가운데서 이끌어 주셔야지만이 가능한 거예요. 아니, 사람이 자기 생명 자체를 내려놓고 죽음까지라도 감당하고 나아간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의 생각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오늘 스데반도 스데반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여기서 죽는구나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와 같은 모든 일들을 가능하게 했던 것은 성령의 충만함. 그러니까 그가 설교했던 것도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베드로가 어떤 특별한 지식과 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의 설교를 듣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이고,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금의 교회 부흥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의지와 노력을 통해서 교회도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이끄심과 예비하심, 또 그분의 부어주심, 그러니까 교회 가운데서 성령 충만한 이들이 얼마나 교회에 존재하느냐에 따라서 바로 교회가 부흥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하니까 하늘문이 열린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어, 천국문이 열리면서 이제 환상 가운데 봤겠죠. 그러니까 살아서 천국을 본 사람, 신약 시대에 살아서 천국을 본 사람, 사도 요한이 어 이제 밧모섬에서 계시록을 쓰면서 천국을 보기도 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어쨌든 스데반이 가지고 있었던 성령 충만함과 지적인 내용과 영성이 얼마나 충만함으로 그 속에 존재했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은 영적인 것도 충만해야 되고 지적인 것도 충만해야지만이 더 다각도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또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뭐 계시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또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귀한 역할을 하나님 우편에서 감당하시고, 오십육 절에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스데반이 한 것은 본대로 얘기한 거예요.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고 하니까 이것을 믿지 못한 유대인들에게는 뭐냐면 이건 신성 모독죄죠. 신성 모독죄면 이거 죽어야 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의 스데반은 죽을 짓, 그러니까 맞을 짓 해가지고 맞아 죽은 거고, 스데반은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늘을 보고 이야기하는데 유대인들은 이거 이단의 괴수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돌에 맞아 죽은 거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거 싹을 잘라야 되겠다라고 아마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와 같이 어려움을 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십 절에 그들이 큰 소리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들에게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쳤다라고 합니다. 귀를 왜 막았을까? 부정탄 거죠. 부정타는 거예요. 귀가 부정타기 때문에 더 이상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들은 부정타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전 가서 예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어 거의 이제 스데반을 보기에는 정신 나간 사람으로 거의 본 거예요. 신성 모독의 극치. 지금 스데반이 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봤다라고 해요. 빛으로 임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빛으로 본 거죠. 그 그와 같이 하나님을 뵙고 예수 그리스도를 봤다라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어 스데반을 죽이고자 합니다. 이 복된 소식, 하나님에 대한 소식 자체가 언젠가는 누구에게는 기쁨과 행복의 때, 또 억압으로부터 자유함 얻고 또 소망한 가운데 나아가는 그 순간이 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재앙의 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예수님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또 주님과는 상관없이 살아갔던 사람들은 그 순간이 재앙의 때죠. 마지막에 갔는데 하나님께서 천국과 지옥을 말씀하시고 또, 어, 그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는 그때에 어, 염소의 역할, 또 가라지의 역할했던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때는 재앙의 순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죽음 자체, 그러니까 스데반은 설교하고 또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받았던 것도 있지만 그의 가장 큰 사명은 예수님께서 그랬던 것처럼 이 순교의 사명 감당한 거예요. 그의 순교를 통해서 지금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지각 변동이 나타나게 되죠. 그러니까 다들 복음 전하다가는 이제는 예루살렘에 있어서는 돌에 맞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이 조성됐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보면 정치적인 권력 자체가 이 산헤드린 공회에 있었기 때문에 죽어도 또 아무 말을 참 하기가 어려운 순간. 그러니까 정치적인 문제로 죽은 게 아니라 종교적인 문제로 죽거든요. 종교적인 관할 자체를 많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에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있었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불법이죠. 사람의 생사를 주관하는 것은 좀 불법이죠. 재판도 받지 않고 돌에 맞아 죽은 것은 불법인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처음부터 죽여야 되겠다 그것도 있었겠지만은 그 스데반의 얘기를 듣고 나서 또 우발적으로 돌을 들고서 쳐서 죽였을 가능성도 또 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 밖으로 내치고 또 돌로 친 다음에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또 한 사람이 주목해야 될 사람이 사울이죠. 사울의 발 앞에 옷을 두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 죽이는 데 사울이 아주 앞장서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지나가다가 스데반 집사가 죽는데 죽고 무슨 일 있지? 구경이나 해볼까 해서 간 게 아니에요. 예. 어쩌면은 스데반을 끌고 오고 그 같은 것들, 그러니까 죽일 수밖에 없는 그 죄목을 씌우고 어, 그런 일들을 선동했던 것이 아마 어, 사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청년의 발 앞에 두고 또 오십구 절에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 만날 육신은 죽음의 순간인데 그의 영은 주님 만날 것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세상에서의 마지막과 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이 교착점에 지금 어, 스데반 집사가 있는 거죠. 이런 환경을 통해서 스데반 집사는 그가 이제 어, 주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마지막 삶의 순간이 좀 이뤄야 되지 않을까. 사람이 죽기 전에 뭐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고 또 준비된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했었던 이 기대함과 소망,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라도 어, 경험되어지는 이 기대함과 소망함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분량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육십 절을 통해서 남기죠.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하고 이제 잔이라고 합니다. 죄 자체를, 그러니까 신앙인의 삶의 여정 가운데 돌에 맞아도 죄를 돌리지 말는 것.
던진 사람이 잘못이죠. 그런데 스데반은 그들까지라도 넉넉하게 또 품을 수 있는 마음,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 관점과 계획하심 가운데 이 사건을 보게 되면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아니 나는 하나님 일하고 복음 전했는데 돌에 맞게 생겼네, 이러다 죽네 하면은 눈에 보이는 그 단편적인 것만 바라보게 되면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죠. 하지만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고 경험되는 이 수많은 일들을 그냥 단편적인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일들을 행하시고 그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의 창조 질서 가운데 우리가 또 살아 숨쉬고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존재하고 있음에 대해서 생각한다라면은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일하심에 대해서 좀 이해할 수 있고 또 그분의 뜻이 이것이구나라고 더 받아들일 수 있으며 또 삶의 순간순간 어려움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받은 대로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구원이라고 하는 큰 틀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하면은 넉넉하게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성장시키고자 또 다른 사람들을 성장시키고자 나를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생각한다라면은 나로 하여금 힘들게 하는 사람 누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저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렇게 힘든 상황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요. 인생의 순간순간 다 기쁘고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 어려운 사건을 만난다라고 할지라도 그 어려움의 일들을 구속사적인, 그걸 좀 전문용어로 구속사라고 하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하나의 사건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해석하는 거예요. 오늘 스데반 집사는 그 부분이 되었던 것 같아요. 단순히 현재 가운데서 돌에 맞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이끄심과 예비하심, 그 예비하심 가운데 자신의 죽음이 속해 있음을 바라보다 보니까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죽음의 순간에 오히려 다른 사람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일들까지 보여지게 됩니다. 팔 장 일 절 한 구절 더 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사울이 보기에 스데반은 예, 죽을 행동에서 그냥 죽은 거예요. 맞을 짓 해서 맞은 거고 죽을 짓 해가지고 죽은 거예요. 마땅하게 여겼다. 왜? 사울은 그렇게 여겼었기 때문에 스데반을 죽이는 데 아마 앞장섰겠죠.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고 그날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박해라는 것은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박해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박해가 예수님 따르고 믿는 사람들, 정말 주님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왜 박해를 경험해야 됩니까? 그 박해가 왜 있었죠? 하나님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틀 가운데서 스데반 집사가 박해를 당하고 또 예루살렘에 있었던 교회들이 전체적으로 박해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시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 그분의 뜻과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또 박해를 경험하게 되고, 또 복음 전하려고 하는 이들도 마찬가지로 박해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의 이끄심과 예비하심을 바라봐야 되고, 또 환난과 어려움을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의 관계성에서만 어, 우선은 좀 그걸 먼저 바라봐야 되겠지만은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뭐 때문에 무슨 할 일이 있으시기 때문에 나로 하여금 이런 고난까지 허락하시고 또 나를 통해서 행하시고자 하신 일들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조금 더 넉넉한 마음과 시야를 가지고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끝으로 흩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후반부로 나아갈수록 이제 사울이 역할을 감당하게 되죠. 사울도 나중에 로마에서 순교하잖아요. 사울은 성경에 사울이 어떻게 죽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죽었다 얘기는 안 나와요. 마지막을 정확히 이야기하지 않지만은 교회의 전승, 교회의 이루어 이제 그 입술로서 전해 내려온 기록들이 있잖아요. 어, 구전이고 기록을 통해 전승을 통해 보게 되면 분명하게 로마에 지금 보게 되면은 어, 바울이 갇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감옥이 로마에 있고요. 어, 그 근처에 이제 보게 되면 음, 사울이 바울이 순교했었던 어, 이제 순교의 현장, 목이 잘려 죽게 되잖아요. 그런 전승 가운데 이어져 내려오게 되고, 그러니까 제자들의 대부분의 죽음 자체는 이런 전승을 통해서 어, 내려오게 됩니다. 죽음의 순간에 뿐만 아니라 오늘 그 스데반 사건은 스데반 자신에게도 하나님 보시기에 중요한 사건이었지만은 이 사도 바울한테도 지금 사울이라는 청년, 이 청년한테도 머릿속에 각인이 됐을 거예요. 믿음으로 인해서 경험하게 되는 박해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일꾼을, 일꾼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 자체의 의미성이 무엇이고 무엇을 감당해야 되고 마지막 순간이 어떠할 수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또 순교의 그 선, 현장 가운데 맞섰던 그 사도 바울이 설교했었던 그 내용을 통해서 이 사울이란 청년, 이제 바울로 변화되면서 자신이 어, 그 머릿속에 그와 같은 스데반의 순교 현장을 머릿속에 각인되었을 것이고, 자신의 앞날을 생각하고 열어가는 이 과정들 가운데서 마음의 중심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었던 수많은 예들 가운데 하나겠죠. 스데반만 죽었겠습니까? 다른 이들도 또 성경의 기록은 나오지 않지만은 환난과 박해를 받았었던 이 사울이라는 지나친 유대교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청년에 의해서 고난당했었던 사람들이 분명하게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사울이 이 사건을 머릿속에 각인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마음을 가지고 충성된 일꾼으로 나아갔잖아요. 사, 어, 사울, 그 바울은 죄를 감당하면서 주님, 내가 이 정도 했는데 나한테 좀 이렇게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아요. 항상 죄인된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죄인된 자신을 사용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끝까지 주님께 쓰임받았던 사람. 성경의 기록들을 보면 사도 바울이 행했던 일들을 보면 환난과 어려움이 끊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당시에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지금 뭐 사도 바울 하면 아 너무 대단한 사람. 예? 근데 그 당시에 보게 되면 바울은 그렇게 대단한 사람으로 인정되지 못했어요. 끊임없이 그냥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었던 이런 전과가 있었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어려움 당하게 되고, 네가 무슨 사도냐, 사도 만난 사도들을 잡아 죽이려고 힘썼던 사람이지 네가 왜 사도냐, 사도성에 대해서 의심받고 가는 곳마다 환난과 어려움을 경험했었던 그가 그래도 마지막까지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그 중심 자체는 이 스데반이라는 역할, 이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스데반 집사 역할이 컸었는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항상 제 생각에는 여러분 같으면 만약에 이 바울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에 고난의 순간 바울도 돌에 맞아가지고 죽을 뻔한 적이 있었잖아요. 복음 전파하다가 그 순간에 분명하게 스데반을 기억했을 거예요. 아, 그가 이렇게 고통당했고 또 이런 이런 마음을 가졌겠구나. 그러면서 스데반이 했었던 그 말에 대해서 기억했을 거야. 아, 저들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들. 그럼 사도 바울은 뭐 했을까? 그도 아마 동일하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가 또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간수에 대해서 용서하고 똑같은 사랑으로 대했던 그 모습 또한 역시 자신이 박해자의 위치에 있었고 또 도리, 나중에는 박해를 받는 입장에 서서 하나님의 이끄심과 인도하심을 바라보고자 했었던 그 신앙인으로서 또 순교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지를 사도 바울은 그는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 스데반의 죽음의 현장에는 순교한 사람과 앞으로 순교할 사람, 이 두 사람이 대표적으로 오늘 순교의 현장 가운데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배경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역사, 복음이 전파진 역사를 통해 보면 하나하나 톱니바퀴 맞물려 움직이는 것처럼 아주 세밀하고도 치밀하고도 계획적으로 다 움직여지게 돼요.
하나님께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기 위해서 어떠한 일들을 어떻게 만들어 가셨는가를 생각했을 때에 여러분의 가정의 회복, 또 교회의 부흥과 나라 민족의 번영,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의 분명히 때와 시간과 기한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그분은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한 가지 한 가지 맞춰 가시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스데반의 죽음, 그의 이제 말씀을 듣고 나서 하나님 말씀은 사람으로 하여금 반응하게 하거든요. 어두운 반응이든 밝은 반응이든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비춰짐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는 게 정상이야. 아무런 무감각한 반응이 아니라 반응이 있는 거. 죽음이라는 거, 죽, 죽었다라는 것은 반응 없는 걸 이야기하잖아요. 살아있다라는 것, 신앙으로 살아있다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서 바로 살아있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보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 가운데 반대로 반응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그 말씀대로 온전히 반응하고자 했을 때에 또한 새 먹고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삶의 순간순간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해드리며 내 삶에 있어서의 환경의 어려운 문제, 고난의 문제를 그냥 나 중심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그런 구속사적인 관점 가운데서 나 자신을 생각했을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시고 인도하시고 나를 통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나를 통해서 누군가를 구원하길 원하시고 또 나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길 원하시는구나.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일꾼으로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과 죽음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고 그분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날마다 고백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하늘문을 열리고 하늘을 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스데반을 얼마나 주목하셨을까? 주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셨을까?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또 하나님은 동일한 시선으로 그리스도 예수 주님께서는 우리를 지켜봐주고 계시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예수 주님 때문에 고통당하는 순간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사랑과 은혜로 날마다 우리를 비추시고 인도해 주심에 대해서 소망함을 갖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충만함 먹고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삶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고자 하셨는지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고난과 어려움의 때가 있습니다.
그 어려움의 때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분명하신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음을 고백하며 주께서 행하실 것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만 가지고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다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오직 그리스도 예수 주님으로만 충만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으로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양.